영혼이 잘 되게 하니까. 이런 내가 기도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그런 성도는요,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이 다 지켜주세요. 제가 아시죠? 제가 좋아하는 성경구절 아시죠, 여러분? 예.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저는 이 말씀이 가장 좋아요. 물론 말씀이 다 예, 은혜롭고 참 귀하고 복되지만은 저는 이 말씀을 내 삶의 좌우명입니다. 표대입니다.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그러진 길을 가더라도 주님은 그것을 합력해서 깨닫게 하시사 바로 펴게 해주시는 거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그까지도 주님께서는 다 이해하시고 다 품으셔서 주께서 만지시고 기름 부으셔서 내 연약함이, 내 이 우울함과 괴로움이 바뀌어서 기쁨과 감사가 되는, 내가 기도하면은 이게 다 내가 알게 되는 것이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뜻을 내가 깨닫는, 지각을 아는 문제가 바로 예배자의 첫 번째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심오한 경지의 그런 실제성이다 하는 거죠. 참된 예배자들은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발견하고 그 허물과 모순 앞에 눈물을 흘리는 심오한 경지를 체험하게 되는데, 이때의 기쁨은 새로운 자아가 변화되는, 즉 거듭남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다. 예. 이게 무슨 말이죠? 예배자들은 삶에 변화된 믿음 생활을 말씀하는 것이죠. 자신에게 절망하라는 겁니다. 내가 자신을 절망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주님의 그 기대감이 보여지는 것이다. 이번엔 뭐죠? 어, 새로움이죠. 거듭남, born again이라 그러죠. 중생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중생의 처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적인 삶을 보여주지 않고 드리는 그 예배, 형식적이고 가식적인 그런 위선적인 그런 예배 주님은 받지 않습니다. 내 삶이 복음적으로 변화된 그 삶을 가지고 주님 앞에 신앙 고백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그것이 주께서 열납하시고 받아주시는 것이지.
일주일 동안의 삶이 헝클어지고 죄악 가운데 있는 그 가운데서 그대로 와서 주님을 애타게 불러 주님은 귀를 막아주고 안 들으신다, 안 들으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음. 거룩하신 여호와 앞에서 나의 그런 초라한 모습을 내가 발견하고 그 허물과 모순 앞에 눈물 흘리면서 주님께 회개를 통해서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그러나 실제로 삶으로 내가 경험을 하게 되고 체험할 때에 이 기쁨, 이 은혜가 바로 주님의 귀하신 예, 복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 삶의 그런 실제적인 그런 삶의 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자의 그런 두 번째 가져야 할 그런 마음이라는 것이죠. 셋째는 바로 진지한 응답의 문제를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란 원래 피조물들의 응답적인 행위라고 계속적으로 강조해 오고 있다. 자신이 섬기는 예배 대상 앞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품성을, 풍성을 받은 몸으로서의 당연한 응답을 말한다. 즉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로서 찬양과 경외와 감사와 고백과 기도와 같은 이 모든 것들이 용납함, 응답함으로써 표현되지 않은 것이다. 다시 말하면 뭐죠? 이제는 응답입니다. 응답. 즉 찬양과 감사와 고백과 기도와 헌신과 봉사와 전도. 이것이 바로 예배 앞에 내가 드려야 할 그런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의 열매를 맺읍시다. 이겁니다. 이게 응답이라는 것이죠. 응답의 그런 우리가 진정한 응답의 그런 우리가 문제입니다. 자, 말씀 볼까요? 갈라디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을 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신약성경 삼백팔 면이죠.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예? 바로 성령의 열매. 이것이 바로 진지한 우리의 응답입니다. 예배자들이 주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가 가져가야 할 그런 응답. 음, 어떻습니까? 바로 우리의 삶의 열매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배, 예배하는 자들의 그 생각 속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다음에 그게 합당한 내 삶에 실제적으로 삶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리고 그 은혜, 그 경험 앞, 은혜 앞에 내 삶이 변화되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 물론 그 외에도 많겠지만 이 기본적인 아홉 가지 열매, 실제 내 생활 속에서 그대 용에 대해 녹아지는 이 가지고 있는 주 앞에 내가 나아가는 것이죠. 이런 바로 이런 진지한 응답에 공감하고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요. 그 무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컫는다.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구체적인 행위를 가리켜 예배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 예. 한번 더 말합니다. 진지한 응답에 공감하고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요. 그 무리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컫는다. 음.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구체적인 행위를 가리켜 예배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바로 이러한 예, 진지한 응답에 함께 공감하고 그리고 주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이제 크게 우리 사 페이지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큰 두 번째로는 예배자들의 그런 그, 음, 성경적인 요구가 있습니다. 성경적인 요구가 뭐냐? 예. 앞에서 말한 예배자들의 지각과 경험은 예배 현장에서 필수적인 것이며 거기서 자생되는 응답 역시 예배의 참 의미를 살리는 과정이요 표현임을 보았다. 이제 성경에서는 예배자들의 갖춰야 할 조건을 어떻게 서로 있는지를 관심을 가지기를 보자 하는 것입니다. 예. 어, 세상 모든 그 문제 답은 바로 성경에서 다 있는 것이죠. 그만큼 성경에서 우리의 문제 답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쪽에는 신문, 한쪽에 성경을 들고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죠. 예, 세상의 그 모든 그런 그 문제와 사건 앞에 예, 그런 바로 답은 성경에 있는 것이다 하는 거죠. 예배자들의 그런 갖출 그런 그 기본 욕구, 조건이 뭔가, 그렇죠? 첫째는 바로 예배자들은 믿음을 있어야 한다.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 예, 말씀 볼까요? 히브리서 봅니다. 예, 십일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 육 절. 예, 예.
예, 같이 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 어, 육 절이죠. 육 절. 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 그렇습니다. 먼저 믿음이 중요하죠. 음. 예배자들은 항상 그 속에 주를 향한 그죠? 믿음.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예, 자신의 나의 그런 연약함을 깨닫고 절대 전능자의 그런 그, 어, 구원을 내가 기대하는. 음. 그러니까 내 삶의 모든 요소 요소마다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애타게 바라는 것. 이게 믿음이죠. 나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시다는 것. 그걸 내가 인정하고 모든 일 앞에 먼저 하나님께 내가 물어보는 겁니다. 주님께 의지하고 기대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예배자와 믿음의 관계는 불가분의 것이다. 예배의 핵심은 실질적인 믿음이다. 행하는 그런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행함의 믿음이라. 예. 어떤 입술의 고백도 중요하지만 먼저 내 삶 속에서 이 믿음이 그대로 예, 열매 맺는 것. 이것이 바로 예, 믿음이 아름다운 그런 핵심인 것입니다. 입술로 아무리 주여 주여 해도 그 삶이, 그 삶이 행함이 없으면은요, 그것은 바로 헛된 믿음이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이것이 바로 무슨 말이죠? 바로 창조주요, 섭리주요, 예, 구원자심 내가 깊이 깨닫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어, 예배하는 자들은 가장 근본이 바로 믿음이시다. 믿음이 참 중요하다. 믿음을 통해서 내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 예배자와 믿음의 관계는 뗄 수 없는, 뗄 수 없는 가장 근본이기 때문에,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예, 기본이 흔들리면 다 무너지는 것이죠. 예. 그러므로 내 예배하는 자들이 항상 예배할 때 하기 전에 먼저 주님, 나에게 믿음을 주세요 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어, 예배자는 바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는 바로 예배자들은 하나님을 위한 존재들이다 하는 것이죠. 자, 로마서 봅니다. 십사 장 우리 팔 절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예. 그 다음에 볼까요? 이사야서 보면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구약성경 천이십 면이죠. 천이십 페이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는 바로 음, 주의 것이다. 예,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내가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나는 주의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런 하나님의 존재들인 것이죠. 예. 내 삶의 모든 것 다 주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살아도, 내가 고난 당해도, 내가 아파도, 힘들어도, 억울해도, 답답해도 나는 주님을 위한 예배자의 예배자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기뻐도, 내가 즐거워도, 내가 감사해도 내가 그 앞에 내가 교만하지 않습니다. 내, 내 공로로 되었다. 그걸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다윗과 사울 왕, 그죠? 예, 다윗 왕과 사울 왕. 하나님은 사울 왕을 버렸습니다. 그 왜 그렇습니까? 사울 왕은 모든 전쟁에서 승리를 위해서 자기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내가 잘해서 승리했다는 거예요. 내 나의 전술과 어, 어떤 나의 그런 어, 그런 그런 어, 지혜와 그리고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군인들, 군사들, 내가 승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주님이 얼마나 결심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울에게 능력 주셔서 예, 승리케 했는데 예, 자기가 잘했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이게 얼마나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다윗은 뭐죠? 항상 다윗은 그 사울을 가지고 먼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주님, 이, 이 전쟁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주님께 다 물어봤습니다. 이 다윗 왕의 그런 삶의 모습인 것이죠.
예. 그러므로 항상 좋은 예배자들은 먼저 예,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자기 존재를 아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냐? 예. 내가 어디서 와서 내가 뭘 위해 살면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 삼 대 물음이죠. 내가 어디서 왔느냐? 지금 누굴, 누굴 위해 살아가느냐? 내가 어디로 가느냐? 이게 삼 대 그런 존재에 관한 그런 삼 대 물음이 아닙니까? 인생의 물음이죠. 항상 나 자신은 바로 내가 주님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뻐도 내가 슬퍼도 나는 염려 없습니다. 나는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 볼까요? 어, 시편 잠언 다음에 전도서죠. 전도서 칠 장을 봅니다. 전도서 칠 장 예, 십사 절의 말씀이죠. 예, 시편 잠언 그 다음에 예, 전도서 예, 칠 장 십사 절의 말씀, 귀한 말씀이죠. 예, 구백오십사 면입니다. 시작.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려 하셨느니라. 못하게 하셨느니라. 예. 형통할 때는 뭐라고요? 기뻐하고 곤고할 때는 되돌아보아라. 음, 무슨 말입니까? 음, 내가 형통할 때 주님 내가 누굽니까? 곤고할 때 내가 누굽니까? 하는 거죠. 형통할 때나 곤고할 나는 오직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내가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형통할 때 내가 교만할 필요가 없고요. 내가 곤고할 때 내가 어, 아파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다 예, 합력해서 예, 복되게 하시기 때문에 나는 오직 주님의 것이다. 예, 이것만 확실하게 되면은요, 예, 어떤 일도 있어도 나는 예, 늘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예, 지적인 이해와 아울러 영적인 세계의 틀을 갖춰야 된다. 예. 우리 예수님 수가성 이방인 여인과 대화 중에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라고 말씀했습니다. 많은 예배자들이 자신의 지성적 기능에 의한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어떤 인간적인 감정에 도취된 채 흥분 상태 속에서 맹목적으로 예배하는 것을 심각한 문제를 노출시키고 있다. 이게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과 중심, 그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내가 깨닫는 것이 바로 어, 놀라운 그런 어, 은혜의 그런 그 예배가 아닙니까? 예.
항상 그렇습니다. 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예배자들의 예배하는 자들의 그, 그것을 주님이 오신 것은 바로 내 뜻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걸 내가 충분히 내가 예, 아는 것입니다. 내가 알고 예배하는 것이 참 복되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해의 단계를 넘지 못한 채 감정에 의하여 수용의 단계로 비약해 버리고 그것이 내면화의 단계에 정착되어 버린다면 이것은 뿌리 없는 나무처럼 지극히 불안한 상태를 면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지성의 감각을 통하여 바른 예배의 대상을 잘 이해해야 된다. 예. 이 지적인 그런